저는 자취를 할 때 밥을 어떻게 해먹나 그 걱정보다는 인터넷을 어떻게 설치해야 하나 이 걱정이 제일 컸어요. 나만 그런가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이티 테크 유튜버 티노입니다. 오늘은 인터넷 TV 가입 설치 시 꼭 알아야 할 꿀팁 총정리 한번 들고 왔어요. 여러분들이 자취를 하게 되거나 이사를 가야 할 때 꼭 해야 할 일이 있죠. 바로 인터넷이나 TV를 설치해야 하는데, 저는 부모님 집에서 여태까지 쭉 살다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자취를 하게 된 케이스예요. 저는 자취를 할 때 밥을 어떻게 해먹나 그 걱정보다는 인터넷을 어떻게 설치해야 하나 이 걱정이 제일 컸어요. 나만 그런가? 이사하고 일주일간 인터넷을 못 써서 답답하더라고요. 아무튼 여러분들도 저처럼 자취를 하거나 이사를 갈 때 인터넷을 무조건 설치해야 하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라도 제가 쉽고 가볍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가입하기 전에 세 가지 정보를 알고 가야 되는데, 가장 먼저 인터넷 속도 구성부터 한번 살펴봅시다. 크게 백 메가, 오백 메가, 일 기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. 원한다면 최대 십 기가 인터넷까지 나왔는데 일반인 사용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좋을 필요는 없고 대부분 백, 오백, 일 기가 이렇게 씁니다. 우선 백 메가는 초당 십이 점 오 메가를 다운로드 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간단한 유튜브나 인터넷 웹서핑을 주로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. 오백 메가는 초당 최대 육십이 메가를 다운로드할 수 있는 속도입니다. 스팀 게임 같은 대용량 게임을 자주 받으시거나 넷플릭스나 영화를 자주 다운로드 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하다 볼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일 기가는 요즘 최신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와이파이 식스를 백 퍼센트 쾌적하게 지원하는 인터넷 속도이고, 게임 스트리밍 방송을 하시거나 적은 latency가 필요한 고사양 에프피에스 게임 같은 걸 주로 하실 때 추천하는 속도입니다. 사실은 백 메가도 웬만한 사람들에게 차고 넘치기 때문에 오백 메가나 일 기가를 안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저도 지금은 오백 메가를 사용하고 있어요. 두 번째로는 공유기 렌탈입니다. 보통 인터넷을 하게 된다면 대부분 통신사 공유기까지 렌탈을 하실 거예요. 그런데 SK 기준으로 인터넷 단독으로 공유기를 빌리게 된다면 삼 년 약정 기준 월 삼천삼백 원입니다. 월세나 전세입자분들은 이 년 단위로 많이 하고, 자가집이거나 오래 살 생각이라면 보통 삼 년 약정 단위로 주로 신청한다고 하네요. 그런데 인터넷 TV 결합으로 하시게 된다면 보통 공유기는 월 천백 원 내외로 할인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 단독으로 가입하신다면 저는 사제 공유기를 사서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, 인터넷 TV 결합으로 공유기를 신청한다면 굳이 사제 공유기가 아닌 통신사 렌탈 공유기가 좋다고 생각되네요. 세 번째로는 TV 가입이죠. 요즘은 TV 안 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TV를 보시는 분들에게도 알려드리자면, 보통 인터넷 가입을 하실 때 TV랑 같이 결합을 하시는데, TV는 SKT, KT, LG 삼 사 기준으로 크게 일반과 프리미엄이 있어요. 프리미엄이 채널 개수가 삼십 개에서 사십 개 정도 더 많다고 합니다. 요금제 정보는 지금 화면에 나오실 텐데 삼 사 프리미엄 기준으로는 월 만 육천 원 내외인데 인터넷 TV 결합을 하게 된다면 월 만 원 정도만 내면 사용이 가능하게 됩니다. 이렇게 인터넷 TV 결합 가입 신청을 하기 전에 알아야 할 필수 정보들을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그럼 이제 어디서 신청해야 괜찮을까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번 영상 제작을 지원해주신 고마워 아이티를 통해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. 여러분들도 알잖아요. 제가 지원을 받았다고 좋은 말만 하지 않는다는 거 솔직하게 다 말씀드리겠습니다. 인터넷 결합 신청을 할 때 통신사 공홈 대 판매점 둘 중에 뭔 차이가 있냐, 가장 중요한 가입 가격은 둘 다 똑같습니다. 그런데 지원금 형태가 달라요. 통신사 본사 같은 경우 티비나 인터넷을 가입할 때 사은품을 챙겨주죠. 티비를 준다던가 백화점 사은품을 챙겨준다, 이런 현물로 혜택을 줍니다. 그런데 판매점에서 진행하는 인터넷 가입은 현금으로 사은품을 줍니다. 고마워 아이티에서 가입 신청을 하게 된다면 금액에 사십삼만 원이라고 적혀있죠. 이 말은 현금으로 가입 사은품을 준다는 소리입니다. 그래서 쉽게 요약해보자면 통신사 본사는 현금이 아닌 사십만 원대 티비나 상품권을 주고 판매점 사이트에서는 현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고마워 아이티를 통해 한번 통신 삼 사 결합 사은품을 살펴봅시다. 먼저 요금제 비교부터 한번 해볼까요? 에스케이티부터 먼저 보면 SKT 단독으로 인터넷 월 이만 칠천 원에 쓸 수 있고 TV 인터넷 결합 시 월 청구 금액이 삼만 팔천 원 정도가 나오네요. 사은품은 결합을 해야 사은품이 더 커집니다. 보통 사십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는데 가장 큰 일 기가를 봤을 때 일 기가 인터넷 플러스 TV 결합 시 월 오만 원대가 나오게 되고 사은품 또한 사십육만 원을 받게 됩니다. KT도 거의 비슷한데요. KT 단독 가입 시 이만 칠천 원에 가입이 가능하고 백 메가 기준 인터넷 플러스 티비는 삼만 팔천 원대에 사은품은 삼십칠만 원, 일 기가를 보면 인터넷은 단독 삼십팔만 원이고 인터넷 플러스 티비는 에스케이티와 마찬가지로 오만 원대를 형성하고 있어요. 사은품도 사십오만 원 거의 비슷하죠. 마지막 LG 유 플러스도 보면 인터넷 단독은 이만 사천 원이고 사은품 단독으로 하게 될 경우 아까 말했다시피 사은품이 조금 작습니다. 그런데 인터넷 TV 결합 시 얘는 사만 오천 원이에요. 에스케이티랑 KT에 비해서 결합이 조금 비싸긴 한데 일 기가로 한번 넘어가 보면 인터넷은 사만 원대, 인터넷 플러스 티비는 오만 원대 거의 비슷합니다. 인터넷 플러스 티비를 봤을 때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원하는 통신사 아무거나 가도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LG 유 플러스랑 KT 같은 경우에는 넷플릭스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넷플릭스를 자주 보신다면 KT랑 LG 유 플러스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. 이렇게 살펴봤는데 신청하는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. 코로나 시대에 비대면 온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한데 사이트 맨 밑에 가셔서 상담 신청을 받을 수 있고 유선 상담 전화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사이트가 개인적으로 매우 직관적이고 보기 좋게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직접 사이트에 들어가서 비교해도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인터넷 TV 결합 가입 설치 시 꼭 알아야 할 꿀팁을 한번 살펴봤어요. 처음에 저도 인터넷 설치를 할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는데 막상 조금만 알면 쉽고 저렴하게 설치랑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신다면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. 혹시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